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국가하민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게임으로 왔습니다. 네, 지금은, 지금은 지금 육십칠 단계예요. 그래가지고, 어, 여기 칠십이 단계 맨 마지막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어, 이거 터치하면 돼요. 이렇게 딱. 두 번, 두 번, 두 번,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다섯 번 눌렀네. 어려워요, 이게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오, 됐다. 두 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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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, 아까워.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 이거 터치하면 되니까. 터치하는 건 쉬운데, 이게 뭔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거 같아. 이거 아니에요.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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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오, 이렇게 가면 되겠네? 어, 꿀팁 발견. 큰일 났다. 아, 보니까. 됩니다. 아, 아. 오, 어려워라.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안 돼, 아, 이십구 단계 갈 수 있었는데, 정말. 아까워. 다시 한 번. 하나, 둘. 두 번, 한 번, 한 번, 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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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. 깼다, 나이스. 하나, 두 번. 어? 뭐지? 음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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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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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아, 아, 갈 수 있었는데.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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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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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어! 내 손아, 왜 이래? 아, 이상해, 왜 이렇게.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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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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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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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안 돼, 망했다. 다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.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하나. 아, 나 왜 이래? 어, 있더라. 어, 백일 레벨 가야지 이 사슴 같은 거 얻을 수 있대요. 가보겠습니다. 텟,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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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. 기분, 뭐지? 빨리 좀 가라. 시간 많이 간다. 에라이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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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하나, 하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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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 됐다! 어, 왜 이렇게 이 도둑고양이 녀석. 어? 쉬운데? 어, 뭐야 이거? 뭐야 저거 저거 저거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끼, 토끼. 어, 점프도 잘해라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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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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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어! 뭐지, 아까? 나 못 눌렀었는데. 와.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 아. 칠십. 조금만 가면 됐는데. 뭔 이상한 소리. 빨리 가라. 빨리 가라. 천둥 오리. 선글라스 썼네, 오리가. 셋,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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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. 웃겼다, 이거!
오! 깼다. 됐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그게 아니라 세계 B하고 C도 있어요. 지금 사십육인데 사십팔까지 가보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시작. 어려운데. 아, 나 진짜. 아, 나 왜 이래. 이럴 줄 알고 이 달팽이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누르면 천천히 가요. 천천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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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허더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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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하나. 아, 나 정말. 아, 나. 그러면 가죠, 다시. 응. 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어지럽지, 이게? 어이, 어지러워. 어지러워요. 어, 됐다.
어? 어? 잠깐만요. 갈 수 있는 데까지 깨보자요. 아, 여기. 이거네. 세 개, C는 여기 오십칠 단계까지만 깨볼게요. 그러면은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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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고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걸, 달팽이 아까 보셨죠? 달팽이 느리게 하는 거. 그럼 이걸 십 퍼센트 하면 달팽이 한 개를 줘요. 지금 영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하면 달팽이 한 개 받았고요. 아, 아까워라. 다시 한번. 이거 처음부터 시작해요. 영 퍼센트부터. 백 퍼센트까지 간 사람도 있더라. 대박. 엄청 잘하네요, 그 사람. 호이자. 새로운 캐릭터 나오고. 다시 한 개 받았고. 있다. 이십 퍼센트까지 갔어요. 음. 네, 오늘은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